뭐 일단이니까 이제 좀 배경 이야기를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배경 이야기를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상계의 신들은 각기 다른 힘과 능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사상에 근거하여 인간 세계를 창조했고, 천상계의 규범은 인간계의 규범 및 바탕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인공적인 이상세계에 대한 사랑으로 여겨졌죠. 인간계에 살아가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새장의 새처럼 길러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자연스럽게 그리고 당연하게 이 규범을 준수하며 살아갔습니다. 천상계에서는 태초부터 신들이 예의주시하던 통제 불가능한 힘이 있었습니다. 천상계는 이 힘에 의해 자체적으로 생겨났다는 전설도 있었죠. 이 힘을 손에 넣어 조종하려던 수많은 야망에 찬 사람들이 도전하였으나 모든 노력은 수포로 돌아갔고 모든 천상계에 얼마 없었던 재앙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 힘은 신들에 의해 viz라는 이름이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있는 여기 남자 있죠? 이게 좀 형상을 한 거지 이게 힘이에요. 그냥 viz라는 힘. 만일 어떤 영혼이 viz를 건드린다면 그 영혼은 viz를 숙주로서 마음대로 다루었고, 그리고 그 숙주가 viz를 다룰 만한 의지력이 부족하다면 숙주는 치명적인 내상을 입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천상계의 거주자들은 차츰 viz의 힘을 두려워하게 되었지만 늘 viz를 갈망하는 사람들은 존재했습니다. DF 409년에 천상계의 전사들이 힘을 합쳐 viz를 제거하기 위한 시도가 있었을 때 그는 전사들에게 당하여 meteor라는 푸른 머리의 소년의 영혼 속에 숨어들었습니다. 하지만 meteor는 어마어마한 의지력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전혀 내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아유, 손 걸린다. 그렇지만 그가 viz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았을 때 그가 아무리 대단한 잠재력이 있다고 해도 만약 meteor가 viz를 다루는데 실패한다면 그의 의지력은 봉쇄되고 viz를 담기에는 너무 작은 그릇이 될 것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는 곧 원하지 않은 결과를 불러온다는 소리였죠. 마치 바다가 배를 움직일 수도 있었지만 삼켜버릴 수도 있다는 것처럼요. 은유라는데요. 이거 적혀있네요. 그때 이후로 viz는 가끔씩 meteor를 자신의 힘에 압도되게 하여 주도권을 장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viz가 실패할 때마다 meteor의 의지력은 더욱 강해졌죠. 수없이 실패하고 난 뒤에야 viz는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어느 날 meteor의 자제력이 수그러들게 되었고 viz는 먹잇감을 삼키는 고래처럼 meteor의 의지력의 일부를 삼켰습니다. 물론 viz가 meteor의 영혼까지 빼앗기에는 많이 부족했지만 그가 즉각적으로 유성우를 내리기에는 충분한 양이었습니다. 그렇게 viz는 드디어 meteor에게서 빠져나와 인간 세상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때 viz는 약간의 meteor의 영혼과 함께 빠져나왔고 meteor 역시 viz의 일부분을 간직한 채로 살아가게 되었죠.
인간 세상에 발을 들인 이후 비즈는 미티어의 영혼 조각을 가져와 인간 남자아이의 몸을 잠식하기 위해 나아갔습니다. 시발점이네 이게. 이 금발의 소년의 이름은 메테오였죠. 하지만 비즈가 아무리 영혼의 일부를 지니고 있다고 해도 메테오의 마음은 너무나 순진무구하고 티없이 맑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비즈는 자신의 힘을 전혀 발휘할 수 없었죠. 나아가 인간계의 법률과 돌아가는 상황은 천상계의 것들과는 달랐기 때문에 비즈는 지구에 오래 머무를수록 더 약해져 갔죠. 푸른머리의 소년은 그의 일부 영혼 조각을 통해 어린 소녀의 위치를 보고 파악할 수 있었지만 메테오는 언젠가 죽을 운명이었기 때문에 미티어는 단지 비즈의 힘이 인간계에서 계속 봉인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은 평화롭게 돌아가겠죠? 비즈가 성공적으로 탈출했다는 소식은 신들의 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젊은 여신인 리브는 그녀의 힘을 사용해 천상계와 인간계를 잇는 길을 열었습니다. 그런 뒤 그녀는 유성우를 만들어냈고 그렇게 그녀와 천상계의 전사들이 지구로 내려와 비즈를 다시 천상계로 가져가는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인간계에서는 13살에서 15살의 meteor가 그가 사냥한 것들을 부모님과 나누기 위해 그의 집에 있는 센트리아타? 도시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순식간에 하늘은 섬광으로 가득 찼다가 머리 위로 블랙홀들이 나타났습니다. 뒤이어 셀 수 없이 많은 유성들이 떨어졌고 무자비하게 센트리아타 도시 전역에 강하게 내리꽂혔죠. 유성우의 충격과 폭발력은 실로 엄청나서 지구 전역에서 그 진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메테오는 도시 외곽에서 무력하게 유성들이 모든 건물들과 그가 집이라고 했던 땅에 살던 사람들을 파괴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사랑하던 이들과 터전, 그렇게 그를 지지했던 두 기둥이 순식간에 완전히 무너져 내리자 뒤따라 그의 심장마저도 산산조각 나고 말았습니다. 신들이 비즈의 강력한 힘들을 뒤쫓던 시기에 비즈의 천상계 창조의 전설은 Majestic Phoenix? 피닉스야? 파이오닉스야? 피닉스라고 불렀습니다. 비즈가 인간계에 내려올 때 만들어낸 유성우는 Precipitation이었습니다. 저는 이 유성우가 뭔가를 할 만큼의 피해를 입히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써놓고 리브가 만들어낸 천상계와 인간계의 통로는 Entrance이었습니다. 또한 리브가 뒤이어 만들어낸 유성우는 Precipitation at the Entrance였습니다. 야, 이게 여기서도 나오네. 이게 연관이 있네, 노래에 대해 다. 여기까지가 일단 인트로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뭐 그냥 나와 있는 대로 읽은.